영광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오늘 말씀을 나누려고 그래요. 한마디로 히브리어나 헬라어 이 영광이란 특징은 뭐냐? 나를 통해 하나님이 이런 분이야. 나를 통해 하나님은 이러신 분이야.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셨어요. 춤을 추는데 현란한 조명과 그리고 대중음악을 가지고 춤을 춰요. 그걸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고 말하지 않아요. 제가 우리 학익교회에 처음 와서 예배 드릴 때에 예배 중에 하나님을 향해서 입으로 찬양하고 몸으로 하나님 찬양하고 우리의 몸으로도 하나님께 찬양 드릴 뿐만 아니라 내 마음과 뜻과 힘과 정성을 다하여 옆에 분에 인사하겠습니다. 이 새벽에도 당신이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히브리어에서는 영광이라고 할 때에 하나님 자체가 영광이세요. 그분이 하신 일이 영광이에요. 여러분과 저는 그런 개념들을 하나하나 생각해 보는 거예요. 시편 22편 23절에 그에게 영광을 돌릴지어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말이 카바드라고 하는 히브리어예요. 그럼 이거는 어떤 의미로 쓰였느냐? 첫째는 이 단어가 무겁다, 무게를 달다, 무게가 나가다 그런 뜻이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드라마의 연극 또는 영화를 보게 되면 주인공이 나오고 조연이 나와요. 그러면 아무래도 대사라든가 그 사람이 나오는 분량이 많고 적음이 있어요. 누구에게 무게중심이 있느냐, 그런 의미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인생의 주인이시고 그분께 무게가 나가고 우리는 그분에게 조연이다 말이요. 그런 개념이에요. 두 번째로는 하나님은 존경을 받고 높임 받으시기에 합당하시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들려지는 대로 순종하고 따르겠다. 그때 쓰여진 단어가 카바드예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하나님을 높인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하신 일이 누가 보더라도 하나님이 내게 하신 일이 어떻게 보이냐? 용기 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것이 충성스럽게 보이는 거예요. 이런 의미에서 하나님을 존경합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주님의 하신 일이 나에게는 무게중심을 주님께 둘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주님을 순종합니다. 주님을 따릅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바드라고 하는 것은, 이 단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는 얘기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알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어제도 잠시 말씀을 드렸어요. 칭의라고 하는 부분, 하나님의 나를 의롭게 하십니다라고 하는 거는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 하나님과 나의 관계 속에서는 가장 먼저 사람은 영혼육으로, 저는 삼분법으로 봅니다. 사람은 영혼육으로 지어졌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 영에 하나님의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이 말씀이 나에게 영향이 되어지고 내게 들려져서 나타나는 현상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그것이 눈에 보이는 일이 영광이다라고 말하는데, 영적인 부분들, 이 영적인 부분들은 내가 너를 의롭게 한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런 모든 것들이 영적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곧 영이고 생명이에요. 그러면 이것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내 내면에서는 무엇이냐면 사람의 마음에는 생각과 감정이 있어요. 그러면 이 생각과 감정을 흔히 인격이라고 그래요. 인격은 지정의로 돼 있어요. 지식, 감정, 의지, 결단, 이런 걸로 되어져 있단 말이죠. 그러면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때로는 감동도 안 오고 때로는 아무렇지도 않고 그냥 내가 눈으로 읽을 뿐이지 어떤 현상들이 안 나타난단 말이에요. 그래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서 그 사랑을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독생자들을 이 세상에 보냈다는 얘기는 십자가에 죽게 해주셨다 그 얘기예요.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눈에 볼 뿐이고 누가 말하는 걸 귀에 들을 뿐이에요. 영적인 부분이 예수 믿지 않는 사람에게 어떤 감흥, 감동이 일어나질 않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내가 가지고 있는, 내게 있는 지정의가 어느 순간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들리기 시작해요. 내 감성이 이상하게 그 감성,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에 열리기 시작해요. 믿어볼까? 드러나 가볼까? 왠지 모르게 공허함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게 다른 때 달라요. 이렇게 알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일방적이에요. 내게 그냥 오셨어요. 찾아오셨어요. 있는 그대로 나에게 오셨어요.
영적인 일들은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 먼저 선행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먼저 선행하시는 것에 내 의지, 내 감성, 내 생각이 다른 때와는 다르게 들리기도 하고 뭔가 호기심이 생기고 한번 믿어볼까? 한번 들어볼까? 이런 것이 내 안에서 작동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말씀이 누군가에 의해서 선포되어지면 들려지기 시작하고, 그리고 내 안에는 믿음이라는 것이 하나님이 선물로 주셔서 내 안에 생겨요. 다시 말하면 내 안에 신념이나 어떤 개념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구나라고 내 가슴에 와닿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런 다음에 어떻게 돼요? 이제 성경이 말하는 큰 믿음, 믿음이 중심이 돼서 덕을 쌓고 지식을 쌓고 절제와 경건과 형제 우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아가페의 사랑이 나의 모든 것을 완성하는 삶으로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니 영적인 일이 내 마음에 감동을 줬어요. 내 마음이 이제는 의지가, 내가 결단하는 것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생을 택하고 복을 택하게 돼 있어요. 이 생을 택하고 복을 택하는 것이 이제는 내 육체가 죄 가운데 있어요. 지금까지 하나님과는 담을 쌓고 살아갔어요. 그런데 그 육체마저도 내 마음이 내 육체를 끌어가는 거예요. 어디로? 내가 살기 위해서. 어디로? 내가 하나님께 복을 얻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내 육체도 가는 거예요. 이 새벽에 춤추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여기밖에 없어. 예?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은 몰라. 그런데 눈으로 보고 이 상황을 하니까, 아, 세상 사람들은 이 시간에 춤을 춘다면 하루 종일 올라이트 한다고 그러고, 야 마시자 놀자 이러면서 그들이 그렇게 하지만 그것 보고 영광 돌린다라는 말은 누구도 안 써요. 그러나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께 무게중심을 두고 하나님은 마땅히 우리의 이 모든 걸 받으시기에 마땅하시기 때문에 그 말씀에 순종하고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고 따르기 때문에 이 새벽에 하나님을 향하여 구별되어져서 내 손으로, 나의 얼굴빛으로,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 육체도, 죄악에 있던 내 육체가 내 감성 자동적으로 올라오고 몸이 흐르는 대로 해, 이런 말과는 다르게 육체에 반하여 하나님이 내게 감동 주시는 대로 내 의지가 하나님께 무게중심을 둬서 내가 몸까지 달라지는 거예요. 행동까지 바뀌어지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찬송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다. 내가 하나님 헌신합니다. 옆에 분 해봅시다. 힘들어도 아멘 하는 게 좋아 그러세요. 그래서 영광을 돌린다는 말은 다른 말로 내 삶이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을 보고 다른 사람들은 어쩌면 이 새벽에 나는 아우 잠자기도 부족한데 어떻게 이 새벽에 교회 나가, 그게 영광 돌리는 거예요. 다른 사람과는 비교가 되지 않고 내가 하나님께 무게중심을 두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이 새벽에도 마땅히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시니까 이렇게 했더니 하나님이 뭐라고 그래요? 내가 너를 새벽에 도와주리라. 요런 건 아멘 하시네. 예? 그런 거예요. 그거 할 수 없어요. 우리 인간은 이기적이요, 자기중심적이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런 나에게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 나 중심의 사람이 하나님 중심의 사람으로 바뀌어가는 거예요. 무게중심을 하나님께 두는 거예요. 무게중심을 다른 사람에게 두어주는 그런 덕과 배려가 예수님 믿으면서, 예수님 믿었으니까 그런 일들이 가능해지게 하시는 거예요. 두 번째로 헬라어로 독사라는 단어가 있어요. 뱀 독사는 아니요. 헬라어 이 단어 자체를 독사라고 불러요. 이 독사는 광채, 영광, 영화 이런 뜻으로 쓰였어요. 그런데 이 단어는 어디서 왔느냐? 동사 도케오라는 단어에서 유래했어요. 생각하다, 믿다, 추정하다, 뭐뭐처럼 보인다, 이렇게 해석이 되어지는 거예요. 누가복음 17장 18절 함께 봉독합니다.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돌아온 자 없느냐 하시고.
아멘. 영광은 자신을 무엇으로 간주한다라는 의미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말은 우리들의 수고, 우리들의 노력, 이런 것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거예요. 세상에 하나님의 이름을 알리는 것이에요. 그러면 이런 일들이 내가 십자가를 알게 되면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 그러니 내가 자랑할 게 없어요. 내가 자랑할 게 없는 거예요. 여러분, 연말에 우리나라의 영화인들, 연극인들, 어쨌든 방송과 관련된 분들이 수고했습니다. 이 분야에 당신이 1등입니다. 그래서 남자 어떤 아주 큰 상을 받으면 어떤 분은 어우, 내게 있는 달란트를 이렇게 해서 감사해요. 나를 도와준 여러분들에게 영광 돌립니다. 이렇게 말하는 분도 있고, 이 자리까지 도와주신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그 한마디로 하나님의 이름이 다른 사람에게 알아지는 거예요. 그런데 행동은 개떡으로 하는데 하나님 이름 되면요, 하나님도 개떡이 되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에게 선한 영향력이 흘러가고 누군가에게 롤모델이 되는 자리에서 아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러면 아유, 하나님 영광 받기에 합당하지, 이런 일들이, 이런 마음이 생겨요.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얘기는 내 삶으로 하나님 영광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그 모든 것이 누군가가 안 알아줘도, 내가 누군가에게 자랑할 일이 없어도 그런 일들은 마땅한 거예요. 이런 마음이 내 안에 드는데, 그렇게 시작했는데 시간이 지나다 보면 이런 거 알아주지 않나, 그것 때문에 삐져. 옆에 분이 그래요. 나 이제 안 삐질게 그러세요. 사람은 사랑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왜 없어요? 있지요. 그러나 그것이 무게중심이 그리로 갈 때마다 끌고 와서 하나님께 무게중심을 둬야지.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저도 내 내면에서 많이 싸워요. 안 싸우는 게 아니에요. 저는 이 싸움이 내년도면 좀 없어질까 하고 왔더니 또 내년으로 또 가. 그러니 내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린다는 얘기는 사람들 앞에 나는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내 힘으로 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도움이에요. 원로 목사님이 제가 3년 될 때 만났잖아요. 만나고 나서 말씀을 드리는데 진심이 보이는 거예요. 이제 3년 됐으니 오셔야지요. 그때 약속했잖아요. 극적극적거리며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백 목사, 내가 꼭 온다는 것이 그게 무게중심이 그게 아니야. 백 목사가 학익교회에 잘 뿌리를 내리고 모든 성도들이 백 목사 중심으로 그렇게 할 수 있게 말한 것이 중심이지, 내가 3년 있다 꼭 했다 이게 아니야.
저는 놀랬어요. 저는 3년 있다 오신다는 곳에 무게중심을 두었는데 그분은 제가 이 학익교회에 뿌리를 내리는 데에 무게중심으로 그래도 그 정도면 되겠지 하는 마음이고, 그러면서 저에게 하시는 말씀이 내가 목회를 이렇게 은퇴할 수 있게 도와준 성도들에게 감사해. 그래서 다른 건 몰라도 어려운 일이 있는 분 있으면 연락을 줘. 그래도 나도 그분들에게 표시를 하고 살아야지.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내가 그런데 우리 장로님들에게 고맙고 감사하다고 꼭 전해줘. 내가 한번 식사는 대접할게. 제가요, 참 마음에 감동이 왔어요. 나도 내가 은퇴하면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정말 다른 사람을 먼저 배려하고 후임자를 배려하고, 그래서 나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그렇게 말씀과 삶으로 나타낼 수 있을까? 제가 이 말씀을 원어 공부나 만나는 목회자들과 가끔 이런저런 질문하면 이 얘기를 꼭 해요. 그러면 다들 반응이 그런 분 없다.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전임자, 후임자들의 갈등이 일어나는 현장들이 참 많아요. 그런데 나보고 하는 얘기가 참 너 복 있다, 여러 가지 얘기들로 칭찬해줘요. 곰곰이 생각해보면 원로 목사님께 감사도 되고 여기까지 이끌어주신 하나님 영광 받으세요. 그러니 내가 뭘 내세우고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과의 관계 속에서 은혜도 이렇게 베풀어주고 나도 영광 받는 자리에 하나님이 세워주시고 여러분들 또한 서로가 서로에게 유익이 가고 삶으로 내가 그렇게 살아간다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구나. 남이 보든 보지 않든 그런 인생이 여러분과 저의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이 내게 하신 일, 십자가, 그 십자가만 생각해도 내 마음에 감동이 되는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는 기도하시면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십자가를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 내게 베풀어 주신 것을 이렇게 말로 하는데 왜 우는지 난 이해를 못했어요. 그리고 울면은 왠지 모르게 나도 마음이 그냥 울어져. 그런데 나중에 점점 성장해 보면서 커보니까 아, 삼위일체 하나님이 저분에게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이 이끌어 주신 것이 알아지고 깨달아지니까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의 무게로 가고 하나님만 생각해도 눈물이 흐르고 아, 이런 거구나.
그런데 이와 비슷한 짝퉁이 있어요. 아니, 난 88 올림픽 때죠. 북한에서 우리나라의 선수단들이 왔어요. 왔는데 비가 오는데 플랜카드에 자기네들이 믿고 경배하는 아이 김정일 맞나요? 예, 그 양반 사진이 비 맞는다고 울면서 막 안타까워하고 막 하나님께 향하는 그런 모습을 했는데 나는 그때 멍 쪘어요. 저럴 수가 있을까? 아무리 존경하고 따라도 하나님께 대하듯이 저럴 수가 있을까? 제가 탈북한 분들에게 듣는 얘기예요. 교회 왔더니 너무 똑같더래. 북한에서의 그 삶이 싫어서 남한으로 왔는데 이끌어줘서 교회 갔더니 자기들이 살았던 그 모습과 환경이 너무 똑같은 게 교회에서 일어나네. 저는요, 우상숭배가 이 정도인 줄은 몰랐어요. 북한에는 김일성의 동상들이 수백 개, 수천 개, 수만 개가 북한 전국에 세워져 있는데, 여러분, 오늘 내가 어떻게 교육을 받고 어떻게 의식화가 되느냐에 따라서 전혀 마음의 분별도 없고 하나님이 있어야 할 자리에, 하나님을 섬겨야 할 자리에 그렇게 가는 현장들도 있단 말이에요. 오늘 우리는 성경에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들려지고 깨달아져서 하나님의 십자가로, 하나님의 부활로, 하나님의 승천으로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먼저 영적인 사건들이 내 지적인 것과 감성과 의지를 통해 알아지고 깨달아져서 우리의 육신까지 하나님이 기뻐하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현장으로 내가 의지를 향하여 끌어갈 때 이것이 쉽지 않아요. 그래서 성령님이 도와주시겠다. 성경은 안전장치를 주었어요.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리에 내가 익숙한 것과 결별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리로 여러분의 이름이, 여러분의 마음이, 여러분의 육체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기뻐하며 찬양하며 헌신하는, 그리고 그것이 다른 이들에게는 선한 영향력의 덕이 흘러가는 현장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